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응답하라 마감시황 진행의 백선혜입니다. 삼월 십이일 금요일장도 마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아침부터 굉장히 기분 좋게 출발했는데요. 미국발 훈풍을 받고 갭상승 출발한 우리 시장은 장 초반의 상승폭이 더 좋았습니다. 장중에 변동성을 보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힘을 내주고 있는 우리 시장인데요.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지나는 우리 시장 분위기는 어떤지 지수 상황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시장 빨간불을 켜내주고 있습니다. 모두 일 퍼센트대 상승률 기록해주고 있는데요. 코스피 시장은 삼천오십일 선을 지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일 점 팔칠 포인트 상승하면서 구백이십오 선에서 종가 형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의 분위기는 어떨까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 분위기 보시면요. 일 위부터 오 위 종목 모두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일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줍니다. 팔만 이천팔백 원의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지나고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상승 탄력이 더 좋습니다. 이 점 오오 퍼센트 오름세가 나타나면서 십사만 오백 원 선을 지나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은 영 점 오삼 퍼센트 오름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네이버도 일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면서 삼십칠만 구천오백 원에 거래 마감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육 위부터 십 위 종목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들의 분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대차는 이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삼만 삼천 원의 종가 형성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더 좋습니다. 사 퍼센트에 가까운 강세를 보이면서 칠십사만 삼천 원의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차 전지 관련주인 삼성 에스디아이에서도 영 점 칠삼 퍼센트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카카오는 강보합권에 들면서 지금 빨간불을 켜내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이십구만 칠천오백 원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의 분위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부터 오 위 종목 내에서 파란불을 켜낸 종목은 에이치엘비가 유일합니다. 대체로 빨간불을 켜내주고 있는 시장인데요. 오늘 알테오젠의 상승률이 눈에 띕니다. 칠 점 사구 퍼센트 크게 오르면서 십오만 칠천칠백 원에 거래를 마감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은 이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펄어비스는 일 점 팔구 퍼센트 오르면서 종가 형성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 내에서도 에스케이머티리얼즈만 파란불을 켜내고 있습니다. 약보합권에 지금 거래가 마감될 준비하고 있고요. 카카오게임즈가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점 이칠 퍼센트 오르면서 오만 육백 원에 거래 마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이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해주고 있고요. 씨젠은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십삼만 팔백 원에 거래 마칠 준비하고 있습니다. 씨제이이엔엠 역시도 일 점 오 퍼센트 강세를 보이면서 십사만 이천백 원 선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슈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 있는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부터 보겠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중국 현지에 장비 설치를 시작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중국 산시성 시안 반도체 이 공장 증설을 위해서 장비 설치를 시작했다는 현지 보도가 나와 있는데요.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삼성전자의 십이 인치 낸드 플래시 메모리 칩 이 단계 프로젝트 건설이 올해 중반까지 완성이 돼서 가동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는 매월 십삼만 장의 웨이퍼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전망입니다. 이 삼성전자의 전 세계 웨이퍼 생산량 중에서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또 케이비증권에서도 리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해서 올해 삼 년 만에 최대 실적을 기록할 걸로 전망을 했는데요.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를 하고요. 목표 주가는 십만 오백 원으로 계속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이 위에 위치한 에스케이하이닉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 사업부 인수와 관련해서 미국 당국의 모든 규제 심사에서 승인을 받았다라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인수 계약의 속도를 낼 걸로 보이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난해 시월에 국내 기업 인수합병 중 사상 최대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금액은 약 십조 삼천억 원 규모였는데요. 앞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가 긍정적으로 흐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어서 엘지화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화학의 자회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미국의 그린 뉴딜 정책으로 앞당겨진 전기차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에 나섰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의 오조 원 이상을 투자해서 배터리 생산 능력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내놨는데요. 또 지엠과의 제이 공장 투자도 추가 결정할 계획입니다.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장치용 중대형 파우치 배터리뿐만 아니라 전기차용 소형 원통형 배터리도 생산할 예정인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엠과 포드 그리고 크라이슬러 등 미국 주요 완성차 업체를 고객으로 확보한 유일한 배터리 제조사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시장을 보내시면서 쿠팡은 빼놓을 수 없는 단어였습니다. 쿠팡과 관련한 이슈가 나와 있는데요. 어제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에 쿠팡이 상장을 했습니다. 굉장히 화려하게 데뷔를 한 건데요. 공모가는 삼십오 달러고요. 시초가는 육십삼 달러 오십 센트입니다. 어제 장중에 최고가는 육십구 달러까지 기록을 했고요. 종가는 사십구 달러 이십오 센트를 기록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상승률을 봤을 때는 사십 점 칠일 퍼센트를 기록해 준 건데요. 이렇게 쿠팡이 상장을 하면서 우리 시장 시총 상위 종목에 있는 네이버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이버는 쿠팡의 상장으로 valuation 재평가가 기대가 되는데요. 메리츠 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어, 네이버 쇼핑의 가치를 기존의 이십조 팔천억 원에서 이십팔조 원으로 상향 조정한다고 밝혀줬는데요. 쇼핑 부문의 가치가 상승하면서 네이버의 적정 주가도 오십이만 원으로 상향한다고 밝혔습니다.
거기에 또 스마트 스토어의 일본 시장 진출 가능성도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스마트 스토어는 일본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라인 선물하기와 공동구매, 또 하반기에는 야후 재팬과 조조타운 등의 입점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의 종목들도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은 피하주사 제형 변경 기술인 인간 히알루로니다아제에 대한 특허 장벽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에 이 알테오젠은 인간 히알루로니다아제에 대한 추가적인 권리 특허를 국제 특허 출원 방식으로 출원을 했는데요. 이번 강화로 피하주사 제형 변경 시장에서 새로운 경쟁자 진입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신한금융투자는 알테오젠에 대해서 기술력을 꾸준히 입증하고 있다면서 그 진가가 드러날 것이라고 전망을 해줬는데요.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를 하고요. 목표 주가는 기존의 이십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으로 높였습니다. 이어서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지금 음봉을 띄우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요. 그래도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중국에서 수행된 리보세라닙과 다수의 세포 독성 항암제와의 병용 임상 결과를 내놨습니다. 국소 진행성 위암 환자에게서 완전 관해가 관찰됐다고 밝혔는데요. 대조군에 비해서 실험군에서 우월한 효능을 확인했습니다. 이 리보세라닙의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에 중국에서 시판된 이후에 칠 년 동안 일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린 약품입니다. 이어서 카카오게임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카오게임즈는 올해 신작을 여러 가지 출시할 예정입니다. 오딘을 필두로 해서 영원회귀와 월드플리퍼, 소울 아티팩트 등 분기별 라인업을 예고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신증권에서는 실적 성장이 기대된다고 판단했는데요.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요. 목표 주가는 오만 구천 원으로 커버리지를 제시했습니다. 이어서 씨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젠은 지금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일월에서 이월 연결 재무제표 기준 매출이 약 이천이백삼십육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 점 칠 배나 늘어났다라고 공시를 해줬습니다. 김범준 부사장은 이 최근 발표된 관세청의 자료를 보고 씨젠의 매출에 우려를 표하는 시장과 주주들의 목소리를 듣고 이 팩트 기준의 기업 가치를 시장에 전달하고자 이번 공시를 진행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씨제이 이엔엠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제이 이엔엠은 지금 티빙에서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단독 대표 체제에서 공동 대표 체제로 전환을 하고요. 이명환 씨제이 이엔엠 아이피 운용 본부장을 기존 양지열 대표와 함께 공동대표로 선임한다고 밝혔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 굉장히 시장의 분위기가 좋은 상황입니다. 앞으로 지금 마감은 어떻게 될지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시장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종가는 어떻게 형성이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빨간불을 켜내준 우리 시장 상승 탄력이 유지가 됐을지 화면을 통해서 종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일 점 삼팔 퍼센트 올라줬습니다. 삼천오십오 점 일오 포인트의 종가를 형성을 해줬습니다. 하루 동안의 흐름을 이어서 보시면요. 코스피 시장의 흐름 그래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장중에 변동성이 나타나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상승세가 지금 이어지긴 한 모습인데요. 장 초반에 고가보다는 빠졌지만 그래도 오늘 상승 탄력 좋은 시장이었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어떻게 맞췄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부터 오 위 종목부터 보시면요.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마감 동시호가 구간대 분위기와 동일합니다. 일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마감 동시호가 구간보다 조금은 빠졌지만 그래도 이 점 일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이어서 엘지화학에서도 영 점 오삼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을 해줬고요. 네이버는 일 점 팔칠 퍼센트 오르면서 삼십팔만 오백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이어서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의 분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단연 오름세가 높았는데요. 지금 삼 점 구이 퍼센트 오름세를 보이면서 칠십사만 삼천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어서 현대차에서도 일 점 칠오 퍼센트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이십삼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강보합권에 들면서 육십팔만 구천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카카오도 강보합세를 보였고요. 셀트리온도 일 점 삼칠 퍼센트 오르면서 이십구만 칠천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이어서 업종별로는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업종에서 상승률이 가장 컸습니다. 삼 점 사삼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을 해줬고요. 뒤를 이어서 건설업과 의약품, 비금속 광물에서도 전거래일보다 이 퍼센트대 상승률이 나타나줬습니다. 운수 장비 업종 역시도 이 퍼센트 가까운 오름세를 유지해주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반면에 하락한 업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이 좋은 만큼 상승한 업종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하락한 업종은 세 가지 종목이었는데요. 보험 업종에서 일 퍼센트대 하락률이 나타났습니다. 은행 업종에서는 영 점 오일 퍼센트 내림세가 나타났고요. 철강 및 금속 업종은 전거래보다 소폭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어떤 수급 상황이 나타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해줬습니다. 외국인의 흐름을 보시면 사천오십팔억 원을 담아냈고요. 기관은 천팔백사십칠억 원을 샀습니다. 반면에 개인만이 그 물량을 덜어냈습니다. 오천구백구십구억 원 차익 실현에 나서줬는데요.
기관 자체만 봤을 때는 오늘 샀지만 연기금은 오늘도 매도세 나타냈습니다. 연기금 오늘로 오십일 거래일 매도세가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오늘 팔아낸 금액은 팔백삼십육억 원이라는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외국인은 오늘로 삼 거래일 연속 매수를 보여줬고요. 기관은 지금 포지션이 오늘 달라진 모습입니다. 개인 투자자는 이 거래일 연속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은 어떻게 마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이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구백이십오 점 사구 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하루 동안의 흐름을 보시면요. 그래프를 통해서 봤을 때 장중에 변동성이 나타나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오름세 유지해줬는데요. 지금 코스피 시장보다는 우상향 곡선을 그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어떻게 맞췄는지 종가 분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마감 동시호가 구간대와 분위기 비슷합니다. 에이치엘비만 사 퍼센트에 가까운 낙폭을 보였는데요. 알테오젠은 육 점 구구 퍼센트, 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 보여주면서 십오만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은 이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빨간불을 켰고요. 펄어비스도 일 점 오구 퍼센트 오름세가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육 위부터 십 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도 마감 동시호가 구간대와 분위기가 동일합니다. 에스케이머티리얼즈만 약보합권에 들면서 파란불을 켜냈는데요. 나머지 종목들은 모두 오름세가 나타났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삼 점 영육 퍼센트 오르면서 오만 오백 원의 종가를 형성했고요. 에코프로비엠은 이 점 칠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씨제이는 영 점 팔오 퍼센트 강세 흐름을 보여줬고요. 씨제이 이엔엠은 일 점 육사 퍼센트 오르면서 십사만 이천삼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어서 업종별로는 어떤 움직임을 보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 서비스 업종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고요. 뒤를 이어서 출판 매체 복제와 통신 장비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률이 나타났습니다. 종이 목재와 금속 업종도 좋았습니다. 이 퍼센트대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지수가 좋은 만큼 코스닥 시장에서는 모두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뒤를 이은 업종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를 이은 업종들을 살펴보시면 금융업종에서 지금 이 점 오칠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타나줬고요. 통신 방송 서비스와 유통, 컴퓨터 서비스, 음식료 담배 업종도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어서 수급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수급 상황을 보시면요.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해줬습니다. 외국인은 천육백이십팔억 원, 기관은 백육십일억 원 순매수에 나섰는데요. 개인 투자자들은 천칠백이십사억 원 차익 실현에 나섰습니다. 지금 흐름을 한번 보시면요. 외국인은 이 거래일 연속 매수를 해줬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육 거래일 연속 매도를 멈추고 매수로 전환한 모습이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래일 연속 매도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네, 삼월 십이일 금요일장 마감까지 저희 방송과 함께 하셨는데요. 이번에는 주말에 굉장히 기분 좋게 맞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까지는 제가 혼자서 이렇게 시황을 전해드렸지만요. 다음 주부터는 전문가님의 관심 종목도 함께 알아보면서 더욱더 유익한 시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